어느 부부가 아내가 외박을 하고 들어와 대판 싸우고 있었다.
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어젯밤 어디서 잤어?
친구네서 자고 왔어. 당신 요즘 왜 그래?
화가 난 남편이 아내의 친구 7명에게 전화를 돌려 확인해 보았다. 하지만 친구 7명 모두 아내와 함께 잤다고 말하는 친구가 없었다. 화가 난 남편이 다음날 외박을 하고 들어왔다.
당신 나한테 시위해? 당신도 친구 집에서 잔다고 할 거지?
물론이지. 이번엔 당신이 내 친구들한테 전화해봐.
아내는 남편의 가장 친한 친구 7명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. 결과는 놀라웠다. 남편의 친구 5명이 늦도록 술을 같이 마셨다며 남편을 감싸주었다. 기가 막힌 아내가 마지막 남은 두 친구에게 전화를 걸자 그들은 한술 더 떠서 이렇게 말했다.
재수 씨, 걱정 마세요. 지금 제 옆에서 해장국 먹고 있는데 먹고 보낼게요.